진짜 이 지랄하고 몸이 좋은 게 진짜 개빡친다니까. <laughs> 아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이러니까 보석이 형이 자꾸 속상해하지. 오씨. 와. 야 씨.
뛰어들었는데 트럭에 발목을 짓밟혀서 수술한 건데 저희는 막 어, 양아치 새끼라 막 그가 그래피고 언제 어쩌다 나쁘는 거예요.
카메라가 돌면 말투가 바뀌어.
카메라 도는 게 아니라 형님, 제가 완전히 막 경상북도 포항 남구시 오천읍의 아들이거든요 형님. 그러다 보니까네 어쩔 수 없이 사투리가 자꾸 나와보는 거예요. 티를 안 날라 해도 이게 티가 안 날 수 있습니까? 완전히 막 듣기 싫어. 천상 해병인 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이 왜 오른쪽? 오른쪽에 숨어 들었는데 왼쪽이 비하네. 아, 아 나였구나. 하나, 둘, 뭐야 이거? 눕지 마세요. 눕지 마. 눕지 마. 눕지 마. 때려요 그냥. 때려. 뒤로 누워서 때려버려요 그냥. 못 눕게 막을게요. 아홉 개, 열 개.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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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리를 쓰는 트레이너네.
머리를 잘 써야 돼요.
아 진짜 힘든데 정말 이거 대가리 치고 싶어가지고 억지로 당겼어.
이게 뭔지 압니까? 센터에서 발견한 건데 유통기한이 육 년인가? 오 년인가 육 년 지난 아르기닌. 삼 일간 먹어봤는데 안 죽은 거 보니까 먹어도 될 것 같아서 먹고 있습니다. 내일 살아있겠지? 아니면 알랍니까?
아 저는 저는 안 해.
어우.
됐다. 하나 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밀어, 밀어. 하나 더, last one. 끝까지, 끝까지.
Good job.
셋, 모든 기구는 서서히 내려놓습니다. 넷, 기구는 장시간 고정하지 않고 돌아가며 사용합니다.
제가 할게요. 등 밑에만 잡으시고 엄지 그냥 맞춰. 엄지 확인. 네. 어. 여섯, 다섯. 신종이네요. 아니, 와, 완전히 천, 천, 천단이네, 최첨단. 완전히 막. 어!
둘,
아이고, 미안, 미안.
넷, 넷,
미안.
다섯, 오케이.
오늘 땡기다가 일로
조정이네요. 조정 아닙니까? Last one!
음. 네.
아, 씨발.
와,
이거 leg press <laughs> T-bar row 버전인데?
어, 지금 이거 진짜 어지러워.
이게 삼십이니까네. 제가 팔십이면 백십 킬로그램 디바로 백십이네요 이게.
아, 어지러워.
나도 나도.
형, 저 한번 잡아주실래요? 형, 이거 매달리는 것만도 어지러워요.
이거 성공하는 사람 거 이름 붙이면 되겠네. 일단 경환이 로우는 안 됐고, 나 형록이 로우가 될 것인가 아닌가. 야, 어디다 끼는 거야? <laughs>
오!
야, 이거 이제부터 형록이 로우로 이름 지어야겠다. 멋있다.
<laughs> 형, 도리안 로우처럼 형록 로우로 파트너 무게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죠.
진심 토할 것 같았어.
진짜 이거 뿅 한다니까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들어 올려. 들어 올려. 올려.
야, 경환아, 너 되게 싱싱해 보인다. 야,
프로플레.
둘이, 둘이, 내리, 마리, 너리, 칠리, 달리, 구리,
굉장히 위험하다.
심리, 파리. 아, 오늘 점심 안 먹어도 되겠는데요, 저녁. 꽤 맛있.
맛있어?
소고기 덮밥, 뭐 돼지고기 카레 이런 거 있잖아요.
돼지고기 카레?
예, 뭐 소고기 덮밥, 돼지고기 카레 이런 약간 고기 맛 나는. 와, 막 씨.
에이, 무슨 운동기구에서 돼지고기 맛있어?
저 찌개는데요, 형님. 진심, 진짜로요. 돼지고기 맛이 나는데요. 돼지고기 맛 나죠? 돼지고기 맛이 난다니까요, 형님.
그러네.
진짜 돼지고기. 진짜 돼지고기. 진짜 돼지고기. 진짜 돼지고기.
왜 이렇게 좋아? 이 기계도 이렇게 처음 움직여봤을걸?
얘도 지가 이렇게 사용될 줄 몰랐을걸요.
그렇지. 또 시작했죠. 와이어, 저, 저 와이어 괴롭히기. 저 아까 어떻게 한 거야? 와이어가 또 이상하게 갔는데. 오!
<laughs>
괜찮.
슬슬 지치니까 또, 또 장난 시작했다.
아.
<laughs> 이거 와 이러나. 이거 와 이러나 진짜.
야, 이 씨씨티비 또 보고 쫓아온다.
또 뭐하노, 또 뭐하노.
삼두요 형님, 삼두.
또 내구도 테스트 들어갔네.
삼두, 삼두.
삼두 맞아?
예. 장두가 너무 아파요.
삼두가 아니고 이거 두 테스트 아니야? 두 테스트. 대가리 머가리 테스트 아니야 이거 뚝배기 테스트인데.
아니에요, 고립이에요, 고립. 장두 고립.
얘 또 대가리 깨고 있네 이거.
예.
삼두가 아니고 두라니까 두.
아무도 없지요.
좀 있었으면 좋겠다. 야, 너 잘, 잘 돌아간다 너.
<laughs> 또 말하나 말하나 또. 기구 하나 지금 몇 개라는 거야.
이거 이게 multi-rack 필요 없다니까. <laughs> 이건 하면 돼. 호이스트 최고네. 아 진짜 심하겠다.
야, 따 지린다.
미쳤다. 이거 팔 뱅뱅 돌리는 거 누구 박재훈? 박재훈 놀릴 때 이거 얘기하지 않나? 웜에 좋네. 야, 씨, 어깨가 오늘 어깨 아무것도 안 했잖아.
어.
아무것도 안 했지요.
방금 방금 했어 방금 했어.
근데 오늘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laughs> 이게 뭔 일이야? 와 엄마.
오우 씨. 진짜 이지랄하고 몸이 좋은 게 진짜 개빡친다니까. <laughs> 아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이러니까 보석이 형이 자꾸 속상해하지. 오우 씨. 와. 야 씨.
와, 씨, 더, 더 뽑아, 더 뽑아, 더 뽑아. 와, 씨.
와마. 아 엉골 땀난 것 봐. 개꼴보기 싫어. 씨. 이게 뭐야? 미쳤어. 씨. 와. 우리 무대 가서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와, 엄마.
<laughs> 무대 올라가서. <laughs> 그래놓고 우승하면 진짜 대박인데. 아, 씨.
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다 했어?
너무 힘들어. 오늘 한 운동 중에 제일 힘들어. 보, 보딩이 제일, 제일 힘들어.
진짜 예쁘다.